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너는 이 묵시를 판에 명백히 새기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정녕 응하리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어린 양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성전이라고 하신 하나님 아버지, 성령 강림 삼위일체 열한째 주일로 주님께 경배와 영광을 돌립니다. 성정 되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 성전 되신 하나님 아버지께 경배하는 모든 성도들을 하나님께서 만나 주시고 은혜 베푸시고 주시는 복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이 시간에도 우리의 못난 허물, 많은 죄, 잘못된 모든 것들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은혜로 용서하여 주시고 보혜사 성령님으로 새롭게 하시고 충만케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성전 파괴주일입니다. 대한민국에 하나님의 교회가 많아지고 더 멋있어지고 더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옵으며 전 세계에 주님의 복을 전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우는 대한민국 되게 하옵으며 모든 언론, 방송, 국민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을 회개하고 버리게 하여 주옵소서. 북한 김일성이와 김정일이와 김정은이로 이어지는 그리고 행하는 그 모든 악행들, 하나님의 교회와 성전을 파괴하고 성도를 핍박하고 탄압하고 했던 그 모든 것들, 그것을 이기지 못했던 기독교인들을 용서하여 주옵시고 김일성이의 우상과 그를 따른 모든 집권자들을 멸하셔서 북한 주민과 대한민국 국민이 전 세계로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하옵소서. 믿음으로 굳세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평강 성도들에게 우리 주 예수님으로 인하여 십자가의 능력을 얻게 하옵시고 주님 위에 십자가를 지고 살게 하옵시고 보혜사 성령님으로 이끌림을 받으며 모든 고통과 문제와 질병이 치료되어지고 해결되어지고 평강 얻게 하옵소서. 눈으로도 보지 못하고 귀로도 듣지 못하고 마음으로도 생각하지 못할 놀라운 은혜와 복을 대한민국과 우리 분당 평강교회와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주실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